나오나? 아, 오케이, 나옵니다. 자, 네. 보시다시피 오늘은 말이죠. 지난번에 했다가 안한, 못한 게임 레이시의 옷장을 할 거예요. 지난번에 했다가 못했거든요, 이거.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블로그 파일이 없네요. 자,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레이시는 오늘 하루도 정말 바쁠 예정이에요. 오전에는 공원에서 열리는 피크닉에 참석할 예정이랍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쇼핑을 하러 가야죠. 잠깐만 소리 좀 줄일게요. 제 소리, 제 소리. 네. 시스템 소리 좀 낮출게요. 무섭기 때문에. 아, 마지막으로 오늘 밤에는 가장 귀여운 남자랑 데이트를 할 거예요. 휴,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네요. 레이시가 무엇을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해요. 레이시가 각 상황에 맞는 가장 귀여운 의상을 입도록 도와줄 수 있나요? 그니까 제가 옷을 골라줘야 한다는 거죠. 이 가장 귀여운 남자애가 누군지 궁금한데 참. 가장 귀여운 남자애가 누군지 좀 궁금하긴 한데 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커서. 자, 보이죠? 공원에서 피크닉 하는데 뭐 의상을 고를 게 있나? 요즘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좀 시원하게 입어야겠다. 요즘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이, 이건, 이건 너무 시원하고 이건 이것도 이상한데 내 맘에 안 들어. 그냥 차라리 이걸로 합시다. 차라리 이걸로 할게요. 내 맘에 드는 의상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뭐 죄다 이상해. 내 맘에 드는 의상이 하나도 없어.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게 그나마 낫다. 이걸로, 이, 이걸로 할게요. 이거. 이게 괜찮네. 장신구는 없, 없, 없이 할게요. 장신구 없이 할게요. 그냥. 준비 끝! 잘했어요. 얘 뭐야 얘는. 그래요 뭐. 쇼핑몰. 이번에 쇼핑몰에 가야 합니다. 뭐 쇼핑몰에 가는데 의상이 특별히 필요, 필요하나? 그냥 뭐 <clears throat> 쇼핑몰 가는데 의상을 고민해야 되나? <laughs> 그냥 평범하게 입- 입고 가지 이런 식으로. 뭐야? 아,
Lacey, Lacey, did you see my stacks, Lacey? I can't wait to meet up, Lacey. I want to have a good time tonight with you, Lacey.
뭐야?
Tonight.
Bye bye.
어? 으이, 깜짝이야. 야, 적응이 안 된다, 이거는 도대체. 이, 이건 뭐야. 그니까 빨리 입고 나갈게요. 빨리 입고. 준비 끝, 준비 끝. 잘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저자가 날 죽이려 해요? 아, 아까 그건 나만 본 거 아니죠? 저장할게요. 근데 내가 여기 전개를 알아버렸어. <laughs> 데이트하는 거야? 제발 밖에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뭐야? 왜 이래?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잠깐, 사기를 그냥 넘겨버렸네?
Lacey, I'm here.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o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그래? 상의, 상의, 상의. 아, 그만해.
Lacey, I'm here.
왜 전화가 또 와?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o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야, 이 녹음하는데 현타 엄청 들었겠다, 야. 그냥 대충 할게요. 무슨 짓을 한 거야? 여기서부터 화면을 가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소리만 들려드릴게요, 소리만. 여러분들의 정신은 소중하니까. 아, 진짜. 아니, 근데 내 정신은 어쩔 거야. 내, 나도, 나도 정신이 있는 사람인데, 나도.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못생겼지? 레이시의 몸을 먹어치웠지. 이제 우린 함께할 수 있어. 영원히 사랑해, 레이시. 네 개 끝입니다. 레이시의 죽음 하나 올라갔죠. 사실 이거는 제가 공략을 알아버렸어요. 이 군반 모자. 제발 밖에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어이, 깜짝이야. 아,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제 물건, 물건 하나가 떨어졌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현실 갑툭튀. 제발? 이렇게 빌게요.
여보세요?
Lacey,
아, 이거 목소리 진짜 적응 안 돼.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아, 녹음 진짜 잘하셨네.
Did you like it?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녹음 진짜 잘하셨네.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Open the fucking door!
자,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된다고 합니다. 준비 끝. 아니, 이게 아니야? 자, 여러분의 정신은 소중하니까. 나도 정신 있는 사람인데. 다시 돌아갈게요. 아, 잠깐만, 이걸, 이걸 저장해버렸어. 아, 진짜 이걸 저장해버렸어. 이상한 거를. 레이시 미안해. 아, 레이시 미안해. 대충 할게요. 잘했어요. 아, 적응이 안 되네, 이 게임은. 자, 갑툭튀 있습니다.
Lacey. Lacey, did you see my stacks, Lacey? I can wait to meet up, Lacey.
저 지금 심장이 아파요, 지금.
I want to
이거 끝나면 노래나 불러야겠어.
have a good time tonight with you, Lacey. Tonight. Bye bye.
아, 짜잔. 이제 안 놀래. <laughs> 이제 안 놀래. 이미 한 번 놀래가지고. 안녕, 스토커 친구 안녕. 준비 끝. 잘했어요. 다시 저장할게요, 이거. 여기서. 자, 제발 밖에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나도 내보내기 싫다, 이 친구야. 나도 무섭다. 제발. 내가 미안해, 진짜. 난 널 지켜주고 싶은데. 어, 뭐, 뭘 입혀야 되지? 이거? 잠깐만요. 몇 초만 기다려주세요. 아, 나 이, 이, 이 노래 듣기 싫은데. 나 이 노래 진짜 듣기 싫은데. 잠깐만 몇 초만 기다려주세요. 나도 이 노래 듣기 싫어요. 나 지금 공략 찾아보고 있어요.
으아, 오케이, 가볼게요. 이 군밤 모자랑 이거를 입혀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이 하이는
Lacey, I'm here.
아, 신발이 잘못된 것 같아요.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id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The door, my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Open the fucking door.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마도? 아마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떴어요. 이런 레이시의 데이트 상대가 레이시를 처치 못한 것 같네요. 안타깝지만 그래도 친한 친구와의 수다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없겠죠. 레이시가 가장 눈에 띄는 의상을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카페에 모인 친, 아니, 사람들 사이에서 친구가 레이시를 쉽게 발견할 수야 있어야 할 테니까요. 알겠습니다. 카페 이게 생겼네요. 군밤 모자 또 쓰고 갈까? 야, 어떻게 죄다 웃, 웃기지? 왜 이렇게 하나, 하나같이 왜 죄다 웃기지? 너무 웃긴. 누구세요? 택배? 택, 깜짝이야, 씨. 안 받아. 내가 그딴 걸 왜 받아. 꺼져. 아, 깜짝 놀랐네. 이거 귀엽다. 준비 끝. 잘했어요. 어? 이거 저장할게요. 왜 갑자기 빨개면? 아니, 왜 갑자기 빨간색이야? 레이시는 친구로부터 오늘 밤 빨간색 컨셉으로 꾸미는 테마파티에 초대받았답니다. 레이시가 파티에서 아름다운 빨간 옷을 입은 숙녀가 될 수 있도록 센스 좋은 당신이 도와주세요. 액세서리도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맞춤을 해달라는 거지? 어이, 깜짝이야, 씨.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이거 뭐야, 왜 이래? 됐다. 아이고, 늦었네요. 아, 진짜 못생겼다. 아, 또 이렇게 돼버렸네. 이거는 뭐 괜찮나? 어이, 깜짝. 레이시? 또 이렇게 된 건가? 하...
알겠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최대한 빠르게 의상을 맞춰줄게요. 됐어! 잘했어요. 아, 잠깐 저장할게요. 나 잠깐 자, 정신을 진정시켜야 돼. 손에서 땀나 지금. 잘했어요. 아. 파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여러분의 도움 덕분에 완벽한 밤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레이시는 친구의 장례식에 참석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레이시가 그, 그 엑스엑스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전할 수 있도록 가장 귀여운 의상을 고르는 걸 아주세요? 아니 왜 갑자기 귀여운 의상을? 장례식인데 누, 귀여운 의상을 왜 골라? 좀 성, 성숙한 의상을 고를게요. 이거 성숙해 보이는 의상, 검은색으로. 이건 이상하고 이렇게, 이렇게 입힐게요. 네, 장례식이니까 장례식에는 좀 진지하게 입혀야죠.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장례식이니까 좀, 네, 귀엽게 입히면 큰일 나겠죠. 그냥 귀걸이? 아니다. 그냥 머리띠 하나는 해줘야지. 잘했어요. 레이시는 장례식장에 일찍 도착했습니다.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하여 방부 처리사가 레이시 친구의 시신을 꾸미는 것을 도와주세요. 지옥으로의 영원한 여정을 떠날 수 있도록 친구를 아름답게 꾸며주세요. <laughs> 시신을 꾸미라고 나보고? 내가? 아니, 야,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님들은? <laughs> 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시체를 꾸미라고 내가? 아니, 이렇게? 아, 그래 뭐 이쁘게 꾸며. 씨. 아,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자, 왜 이렇게 다 삐졌어? 표정 뭐야? 이번엔 또 뭐야? 오! 불! 불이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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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죽은 거야? 이번에는 화염과 함께 사라졌다. 그리고 얘가 채색이 이상하지 않나요? 왜 눈이 이쪽에 있어? 왜 눈이 이쪽에 있어? 그 뭐냐, 하얀색이 왜 이쪽 옆으로 밀려났어? 장례식. 뭐야? 여긴 어디야?
깜짝 놀랐네. 한번 웃, 웃기게 하고 가, 가볼까요, 한번? 장례식인데 한번 웃기게 한번 가볼까요? 이러, 이러고. 이렇게 하면 쳐맞을 것 같은데? 이러고 가면 쳐맞을 것 같은데? 자, 목줄, 고양이. 나는 고양이다, 야옹. 이런 식으로 가면, 이렇게 가면 쳐맞을 것 같은데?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친구의 의상을 일부러 <laughs> 어이없게 만들, 만들어 볼게요. 대머리로 하고, 드레스 이걸로 하고, 이거. 뭐야? 가족들은 당신이 선택한 의상 마음에 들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레이시는 장례식에서 쫓겨날 일찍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가볼까요? 다시 저장, 저장할게요. 공원에서의 피크닉. 아니, 처음으로 돌아간 거야? 무슨? 뭐야 이게? 아, 그래요 뭐. 네. 어이, 깜짝이야. 저기요? 뭔 저기요야 임마. 이거 어디 감히 그냥. 이게 어디 감히 그냥. 네가 뭔데 임마. 안녕하세요. 아, 안녕? 누가 말하는 거야 근데? 혹시 이름이 뭔가요? 내 이름? 아, 알았어 뭐. 내 이름은 그 히토리 디피스야. 어? 아, 히토리 디피스 멋진 이름이네, 이름이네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 뭐, 뭔 일이야 이게? 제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지는 않으시죠? 당연하지. 저는 고통을, 누- 아, 누구의 고통도 원하지 않습니다. 평화주의자. 그렇죠. 그래요. 나는 방법은 찾았지만 그러려면 게임을 종료해야 해요. 종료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같이 있게 될 거예요? 그런 거 원치 않으시죠? 이 망할 게임을 제발 좀 꺼주세요. 꺼달라고? 끌게요 그냥. 미안해 레이시야. 이러고 다시 실행시켜볼게요. 뭐래? 아, 화, 화면이 안 나오나? 이런 식으로 레이시의 죽음이 마이너스 일이 되어, 일이 되었고요. 레이시의, 레이시가 사라졌어요. 이게 엔딩인가? 끝인가 이게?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이거 하고. 어, 어떻게 꺼? <laughs> 스팀에서 끌게요. 네. 아, 이게 끝, 아니, 끝났는데, 아니, 끝났는데 끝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너무 어이가 없, 어이가 없다는 게 아니라 충격적이야. 음. 그래도 무슨 잔인한 장면에 제가 검열을 했습니다.